예, 여기 지금 전주완산교회 목양실에서 완산교회 담임이신 유병근 목사님 지금 뵙고 있습니다. 목사님 지금 5년?
네, 5년 됐어요.
예, 5년 되셔서 17가지 정도의 프로그램을 교회 문화를 바꾸는데 이렇게 도입을 해 가고 계시는데, 일단 예배 폼이 좀 바뀌어가서 이렇게 좀 새로운 전기가 지금 마련돼 가고 있잖아요.
예, 교회 문화를 바꾸는데, 건강한 교회로 바꾸는데,
그 이후에 또 특별한 교회 문화 바꿔지는, 예,
교회 문화를 이제 그렇게 바꾸고, 이제 우리 교역자들 또 오늘 또 목양실에서 1시간 동안 목장 모임을 했거든요.
예, 예, 아, 예, 아, 예,
우리도 어른들처럼 똑같이 하는 거예요. 역할을 다 이렇게 맡겨서 하고, 감사했던 거 하나 나누고, 기도 제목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우리도 헌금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왜냐면 우리도 헌금을 해갖고 우리도 선교사 100% 우리 선교사 도와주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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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어른들이 그 목장 이름을 다 바꿨거든요.
예.
선교지 이름으로 다 바꿨어요.
아, 선교지 이름으로, 예,
그리고 우리 교회가 돕는 그 교회들, 우리 노회 안에 있는 교회들, 그 교회 이름으로 또 바꿨어요.
예, 예, 아,
그러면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헌금도 보내드리고, 이것은 우리 교인들한테 아직 얘기하지 않았는데 조금 우리가 이것이 뿌리가 내리면은 돌아가면서 주일날도 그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그 교회 위해서 헌금도 해드리고 기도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돌아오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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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돌아가면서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우리가 좀 위화감을 줄까 그게 걱정스럽기는 한데, 그것이 아니라면 얼마나 우리가 섬겼으면 좋겠다.
네, 예, 예, 아,
그래가지고 같이 동반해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면 좋겠다.
예, 예, 예,
이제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것들도 굉장히 고무적이에요. 그래서 수요일 날 그전에는 찬양대가 있었는데 수요교제 때 찬양대가 없어지고 대신에 그 목장이 나와서 찬양을 합니다.
예, 예, 찬양, 예수, 예,
찬양을 하는데 찬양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목장을 소개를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목자는 자기 목장에서 후원하는 선교지와 그 선교사 이름과 선교지 기도 제목 등을 소개하고, 목자는 옆에 있는 분을 소개하는데 목장이 뭘 맡았고 뭘 잘하고 이렇게 칭찬을 한 번씩 하게 하고, 그런데 이제 보니까 아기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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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즘에 감사한 것은 뭐냐면은 아이들의 신앙이 가정에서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예, 아, 예, 예, 예,
목장에서 모이는데 어떤 목장은 애기들이 다 나와. 100% 나와요.
예,
그래서 같이 식사를 해요, 애기들과 함께.
아, 예,
그리고 이제 기도 제목을 서로 받고 이제 입으로 아이들은 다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줘요.
예,
자기들끼리 놀으라고.
예,
근데 그냥 노는 게 아니라 미션을 주고 놀으라고 그래요. 어른들은 거기서 진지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그걸 옆에서 보잖아, 엄마 아빠들을.
음, 예, 예,
엄마 아빠의 그 모습을 보고 배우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는 아이들이 성화예요, 성화. 왜 빨리 목장 모임 안 하냐고.
어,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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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기다리냐고. 근데 그런 목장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내가 이렇게 보니까, 보고서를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신앙교육이구나.
예,
교회 학교 다만에만 이렇게 구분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소중하지만, 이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정에서 신앙이 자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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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이게 이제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구나.
예,
아, 이것을 막 흥분이 돼요. 막.
예,
그 목장이 지금 가정에서.
예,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주일 중심 예배당 중심의 문화가 이제 가정이 교회가 되는 문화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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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결국 초대교회, 아까 이제 김영규 목사님하고도 잠시 대화를 나눴는데, 이제 초대교회의 모습을 다시 되찾자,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자 내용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또 다른 또 완산교회의 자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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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교회에서는 이제 그런 것이고, 교회 밖에서 이제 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이제 우리 교회에서 하는 모임인데, 이제 횃불 선교회라고, 그 횃불 선교회를 하는데, 거기서도 목장 모임을 제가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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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또 이번에도 다른 데는 안 하는데 그냥 전주만.
<laughs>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만들어서 이게 좋으니까 이게 16개 집으로 수출이 됐어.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제안을 했고.
어, 예.
근데 우리가 지금 하는데 강의가 굉장히 좋거든요.
예, 좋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최고의 강사들을 보내주시니까, 이번에도 그냥 얼마나 상도자 읽기 목사님 오셔가지고 너무 도전을 받았는데, 그런데 이제 그 강의 좋고 밥 먹고 헤어지는 거 별 의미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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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목사님 몰라서 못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 아픔이 있고 그런데 우리가 서로 좀 기도하고 교통하고 그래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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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강의는 10시 반에서 12시 반까지 하고 12시 반에서 1시까지 30분만 우리가 나눔을 해요.
예, 예. 아,
근데 이렇게 한 주간 있었어.
목장으로 이렇게 각, 예, 예, 예,
이제 그 그룹이 6개인가 그룹이 또 나눠져요. 나눠지면 거기서 이제 지난 한 달, 그렇죠?
예, 예,
한 주간 있었을 동안에 감사했던 거 한 가지, 기도 제목 한 가지 해가지고 통성으로만 기도를 해요.
예, 예, 예,
이게 각자 돌려가면서 돌아가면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가족 같아.
아, 예,
그리고 이제 성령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은 뭐냐면, 유 목사, 너 뭐 강사들 뭐 유명한 사람 세우려고 하지 말고 네 교회 헌신 예배할 때 여기 횃불 선교에 나오는 좀 작은 교회 목사님들 세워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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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회자들, 예, 우리 목회자, 예,
그래서 지금 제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 목장에서도 이렇게 그 교회를 이렇게 영입을 해가지고 그 교회의 이름으로 목장 이름을 짓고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후원해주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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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도해주고, 예, 중보기도도 해주고,
예, 지금 현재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좋다 보니까 우리가 16개 지부가 있거든요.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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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6개로 지금 전파가 돼가지고 지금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100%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우리는 FM으로 하고 있고 다른 데는 해야 된다는 거 필요성은 아는데 하는 데가 있고 못 하는 데가 있고 이제 그럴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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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기쁨 넘치는 교회도 18년 전에 이 가정교회를 진행을 해서 시행착오를 겪다가 지금은 이제 완전 정착이 돼서 이렇게 결실이 상당히 맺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지금 전주 횃불이부터 이렇게 또 이 시스템을 도입해서 가다 보면 또 시너지 효과가 이렇게 나타날 것 같은데, 예, 예,
네. 횃불이는 이제 목사들이니까 이제 뭐 가정교회 같이 할 수는 없지만 횃불이 나오시는 목사님들이 다 참 어려운 가운데 목회하시는 분들이더라고.
예, 예,
그래서 나는 그분들이 너무 소중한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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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정말 저도 바쁘거든요.
바쁘시죠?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특별한 일이 없으면 안 빠져요.
아, 예, 예, 예,
내가 맨 앞에 앉아서 강의도 듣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좀 하고 그러는데 참 이 시대의 목사들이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표현했어요.
예,
배가 침몰하는 줄을 알면서도 그 침몰하는 배를 끌고 바닷속으로 뛰어가는 선장과 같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지금 자꾸 몰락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목회자이기 때문에 참 어렵죠. 네, 그런데 용기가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하니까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자.
예, 예, 예,
기도하고 격려하자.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좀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오늘은
네.
완산교회에 5년 전에 순천 북부교회 담임으로 계시다가 완산교회 다시 부임하셔서 이렇게 5년 동안 사역을 펼쳐가고 계시면서 이제 느꼈던 점들, 또 이렇게 좋은 교회를 부흥시켜 나가는, 재건하는데 이렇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부분들을 오늘 목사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